야, 차도 엄청 조용하고, 우와, 차량 실내가 왜 이렇게 이쁘지? 이게 히, 히, 히바나? 하바나 브라운이라고요?
어? <laughs> 역시, 야, 진짜로 이게 실내도 이쁘고, 와, 뭐 실내 이쁜 건 당연한 거고, 야, 너무 정숙하다. 이거 차도 엄청 잘 나가. 이거 봐봐. 오, 너 안전벨트 했지?
오, 완전 했어요.
아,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날아갈 뻔했다, 너. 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진짜 멋진 차량이거든? 근데 우리 옆 동네 사시는 형님이 우리 영상 촬영하는 거 궁금하다고 또 같이 탑승을 해주셨거든. 이분한테 한번 정확하게 이 차가 어떤지, 뭐 우리야 맨날 좋다고 하겠지. 이분 한번 어떤지 소감 한번 듣고 소개하도록 해보자.
어, 저는 서 팀장 옆 동네 사는 김씨인데요.
형님 솔직하게 얘기해요, 솔직하게.
이 차 진짜 좋은데요? 와, 어떻게 이렇게 좋지? 이 차는 진짜 사도 될 것 같아요. 얼마라고?
와, 자 형님, 이 차 가격은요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오픈해 드리거든요.
어?
자, 왜요?
왜?
<laughs> 우리 룰이에요. 자, 이 차 한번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우후우후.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대한민국의 프리미엄 세단 제네시스 지구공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지구공은요 최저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어 이제 제네시스 지구공을 타시는 분들이 뭐 물론 비싼 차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하지만 경제적인 여건에 따라서 또 저렴한 제네시스 지구공을 찾으시는 분도 많이 있어서 우리 형님들의 요구에 의해서 오늘 좀 저렴한 제네시스 지구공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렴하다고 해가지고 차 상태가 나쁜 건 아닙니다. 엔진 상태며 미션 상태, 그리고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양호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저희가 가지고 와서 또 경정비까지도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믿고 안심하고 구매해 주셔도 좋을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까 뒷좌석에 김씨현님도 만족했던 제네시스 지구공 차량이고요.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출고된 제네시스 지구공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 전국 최저가면 얼마일까요? 이천만 원 중반선에 구매할 수 있는 가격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주행거리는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십오만 킬로미터 같지 않은 미션 상태와 엔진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놈이 거짓말인지 아닌지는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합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큰 흠집 없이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돌틈 현상 몇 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드 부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오, 광발도 살아있고요. 색상이요, 무슨 색상이냐면요, 로얄 블루 색상입니다. 약간 좀 진한, 그러니까 뭐 어두울 때는 진한 곤색처럼 보이고요, 밝은 곳에서 봤을 때는 바다 색깔 같은 어, 오묘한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후드 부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헤드램프 상태도요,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또 시인성 좋은 반짝반짝 이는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밤에 운전할 때 또 앞에 잘 안 보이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사십 중반에 들어서다 보니까 비 오는 날, 특히 비 오는 날 야간에 운행하려고 그러면 차선이 잘 안 보여. 자, 그때 유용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는 반짝반짝이는 <laughs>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적용되어 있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 세월의 흔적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오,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휀다 부분도 깔끔합니다. 자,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십팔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모서리 부분에는 약간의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 미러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 주셨고요. 자, 앞도어 쪽 깔끔하네요. 자, 뒷도어 쪽도요, 깔끔하네요. 쿼터까지요, 깔끔하네요. 따봉. 와우, 외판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크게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다 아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와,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따봉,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주차 흠집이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후면부 상태도요, 큰 흠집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트렁크 부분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라는 레터링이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고요. 자, G 구십 자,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요, 오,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듀얼 머플러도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대형 세단이지만 와우, 색상이 이 로얄 블루 색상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야, 트렁크 공간도요, 너무나도 큼직합니다. 그리고 이런 가니쉬 부분, 막 사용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손상되거나 파손되거나 흠집 나거나 이런 부분들 많이 있는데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골프백 네 개와 보스턴백도 다 실을 수 있다라는 널찍한 트렁크 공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안쪽까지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솔직히 제네시스 G 구십급 정도 차량을 타시는 분들이라면 다 애지중지 타십니다. 그래서 크게 뭐 말씀드릴 부분도 없지만, 야, 그래도 설명을 드려야 하기 때문에 또 말을 하는 거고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도 깔끔합니다. 자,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상태도 깔끔한 상태. 자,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도요, 오, 깔끔합니다. 자, 커튼까지 깔끔합니다. 따봉. 와, 외판 상태는요, 와우, 정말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이 제네시스 G 구십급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애지중지 타시더라고요. 그래서 외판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주차 흠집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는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신차처럼 완전 깨끗한 건 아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항상 성능기록부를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숨 좀 고르겠습니다. 어우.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첫째 장 한번 올려볼게요. 첫째 장 딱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들어갔네요. 본넷이죠. 후드 부분과 그 다음에 보조석 쪽 휀다, 그리고 보조석 쪽 뒷도어, 이 도어가 교환이 됐습니다. 잡음 없이 깔끔하게 수리된 차량이고요. 자, 이 부분은 중고차 관리법상 볼트 체결 부위라서 자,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이 부분이 교환됐다라는 건 꼭 인지하시고 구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장이 중요하겠죠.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실제적으로 아까 우리 김씨 형님이 또 뒷좌석에 타봐가지고 또 검증해 주셨거든요. 와, 진짜로 너무 조용해요. 너무 정숙하고요. 차도 잘 나가고요. 삼 점 팔 엔진, 육 기통 엔진, 아, 너무나도 정숙합니다. 그리고 제네시스급 차량들을 타시는 걸 보시면은 거의 경정비도 자, 깔끔하게 잘 하시고 타시더라고요. 그만큼 자신있게 킹카 구독자 형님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자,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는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십구 년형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이 열 시트는요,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룬 브라운 시트와 또 도어 쪽 보시게 되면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투톤, 와우, 너무나도 조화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도어 쪽 보시게 되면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공간감은 아주 좋습니다. legroom 공간 아주 넉넉하게 나오는 모습, 헤드룸 공간도요 아주 넉넉하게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대형 세단답게 또 우리 누님들 뒤에 탑승하면은 또 화장하셔야 되잖아요. 화장 <laughs> 거울도 야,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또 천장은요, 와우, 보들보들한, 야, 알칸타라라고 해야 되나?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자, 블랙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자, 엘이디 안에 실내등도 너무나도 이쁜 차량입니다. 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대형 세단답게 이렇게 컨트롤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앞좌석 또 시트 오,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리어 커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리어 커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프리미엄 사운드, 렉시콘 사운드를 조작할 수 있는 이렇게 리모컨 컨트롤러 적용되어 있고요. 저 armrest 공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유에스비 포트 적용되어 있고요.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열에 탑승하면 자, 회장님이 된 느낌입니다. 너무나도 정숙하고요. 그 다음에 공간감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럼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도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마룬 브라운과, 자, 하바나 브라운과, 자, 우드의 조합, 어우, 너무나도 이쁩니다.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윈도우 한번 볼게요. 자, 윈도우도, 오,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시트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요. 헤드레스트도 오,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허벅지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그리고 후측방 경보, 그리고 전자 파킹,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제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저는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보조석 도어 트림 한번 보여주세요. 보조석도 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거 말씀드리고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볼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인테리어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룬 브라운과 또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 색상으로 조화롭게 실내 공간도 아주 화사한 느낌을 주는 차량이고요. 고급스러우면서도 화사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예, 대시보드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상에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오만 이백육십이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오, 전차주님께서 손에 땀이 별로 없으셨나봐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 새 건 아닙니다. <laughs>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light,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또 핸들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하실 때 또 재미를 느낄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당연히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정차했을 땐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했을 땐 같이 출발해주고 긴급 제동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요거 장거리 운행하실 때 사용하시면 너무나도 좋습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제네시스 Connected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 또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시동 먼저 걸어 놓고요. 또 이제 공조장치 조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여름철에는 차량 탑승 전에 시원하게, 겨울철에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형님들보다는 누님들이 아주 선호하시는 옵션 제네시스 Connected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옆쪽으로는 에스오에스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큼지막한 내비게이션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자, 홈으로 들어가시면 오, 터치감도 너무 좋습니다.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됩니다. 이거 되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이제 티맵이랑 뭐 카카오 내비, 그 다음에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잘 나오는 거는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밑에 보시게 되면 현대 파워텍 팔 단 미션 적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Auto and stop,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설정을 하면은 요렇게 오, 예, 색깔도 변하고 이쁘장하게 변하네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또 디아이에스로 이렇게 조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면 다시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보조석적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암레스트 공간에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빼먹었네요. 자, 유에스비 포트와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어우, 실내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그렇다고 해서 신차처럼 완전 깨끗한 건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전반적으로요, 와우, 너무나 정숙해요. 자, 핸들 떨림도 하나도 없고요. 지금 시동을 켜놨나 꺼놨나 할 정도로, 야, 이게 하이브리드 차인 줄 알았습니다. 너무나도 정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지구십 차량이고요. 자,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가격 오픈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간단하게 먼저 스펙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출고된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로얄 블루 색상의 차량이었습니다. 안으로는 시트는 하바나 브라운과 마룬 브라운의 투톤이 형성이 되어 있는 너무나도 이쁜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타주셔가지고 엔진 상태면 엔진 상태, 미션 상태면 미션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이고요. 한번 주행해 보시면 반하실 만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성비 있는 가격에 정말로 좋은 차량 준비를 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또 여기서 딴지 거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아, 주행거리 너무 많잖아. 하지만 주행거리답지 않은 엔진 미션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가 경정비까지도 다 완료한 차량입니다. 자, 옆에 보이는 G 구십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육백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시세 보시게 되면 이십만 킬로 넘어간 차량들도 이천육백만 선에 거래되는 차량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뭐 십팔만, 십구만짜리 가시면은 이천육백만 원 선 많이 있고요. 자, 킹카에서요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그렇다고 해서 차량 상태 나쁜 차량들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옆에 보이는 G 구십 차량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문의사항이 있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차 타고 부자 되셔가지고요, 더 좋은 차 사러 오세요, 형님들!